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인천판 교통혁명, 국회 이번엔 약속 지켜라. 22대 국회에 바란다. 인천에는 제가 봐도 교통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서울이 있죠. 그 다음에 이 수도권이 있는데 수도권에 우리나라 절반 인구가 넘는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거기에 인천이 있는데 수도권에서 가장 발전이 안 된 게 인천이고요. 가장 집값이 싼 것도 인천입니다. 근데 여기에 교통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에 인천국제공항이 들어섭니다. 그래서 공항철도 하나 달랑 서울로 연결돼 있는데 이게 OECD 국가 평균이 철도가 3개가 있답니다. 국제공항하고 수도하고. 그래서 인천국제공항도 이제 이 수도 서울과 이 교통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인천의 교통이 획기적으로 교통혁명이라고 할 정도로 획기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인천판 교통혁명, 국회 이번엔 약속을 지켜라. 제2경인선, gtx-d 노선 눈길, 민주 맹성규 박찬대 등 청사진 제시, 주민반대 해소, 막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 글이 올라온 카페는 김검시대입니다. 김검시대는 김포분들이 거의 다입니다. 그래서 인천은 이리나갈 모양인데 김포는 어떨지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김포는 교통 문제가 90%입니다. 김검시대 보면 90%가 교통 문제만 나와요. 인천의 부동산 카페 보면은 교통 문제 별로 안 나옵니다. 한 10%밖에 안 나와요. 근데 김검시대 이 김포 이런 분들은 교통에 올인했습니다. 그래서 거의가 교통 문제예요. 뭐 교통 문제만 나왔다면 막 싸우고 난리가 납니다, 게시판에. 근데 인천은 조용하죠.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인천이 지금 교통혁명이 일어나는 때라 인천도 교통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댓글은 딱 하나 달렸네요. 지자체 시장님의 역할이 큽니다. 국회의원은 사이드에 불과하지요. 이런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내용이라 어떤 내용이 있는지 여기 링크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경기일보에서 올라온 기사인데요. 인천판 교통혁명 국회 이번엔 약속 지켜라. 22대 국회에 바란다. 1. 교통 제2경인선 gtx-D 노선 눈길 민주 맹성규 박찬대 등 청사진 제시 주민반대 해소 사업성 확보 핵심 시 국회 개의 후 해결 요청할 것. 인천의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총선 당선인들은 대부분 지역과 서울을 잇는 광역철도 공약을 제시했다. 사진은 GTX 이미지 경기일보 DB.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총선에서 인천의 총 14개 선거구 중 12곳을 더불어민주당이 차지하며 압승했다. 이젠 당선인들이 총선 중에 내놓은 각종 공약이 잘 지켜질지에 관심이 쏠린다. 특히 민주당 당선인 중 7명이 재선 3선에 성공한 만큼 이번엔 인천의 주요 공약들이 지켜질 수 있을 것이란 기대가 나오기도 한다. 경기일보는 총선 당선인들이 내놓은 공약을 교통, 공간 재구조화, 불균형 해소, 환경 등으로 분류해 4차례에 걸쳐 현주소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진단해본다. 편집자 주. 22대 총선에서 민주당이 압승하면서 서울과의 접근성을 높이는 제2경인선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D2 노선 등 광역철도 사업의 진행 속도에 관심이 크다. 현역 민주당 의원들은 4년 전 21대 총선부터 이 사업들을 추진해 온 데다 첫 당선인들도 이번 총선에서 같은 공약을 내놨기 때문이다. 14일 인천 국회의원 당선인 14명의 22대 총선 공보물을 분석한 결과 남부권 지역에 출마한 민주당 맹성규 남동구 갑, 박찬대 연수구 갑 의원과 이훈기 남동구 을 당선인은 제2경인선 본격화를 공약으로 내놨다. 이들은 민자사업이 재정사업보다 2, 3년 사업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만큼 오는 2028년 착공 및 2034년 개통이라는 구체적인 청사진도 내놨다. 제2경인선은 연수구 청학역을 기점으로 남동국가산업단지, 논현동, 도림사거리, 서창 2지구 등 인천 남부지역과 경기도 시흥, 부천 옥길, 광명을 잇는 21.9km의 광역철도이다. 총 사업비는 1조 3,366억 원에 이른다.
다만 지난 2019년 기획재정부가 예비타당성 조사에 착수하면서 본궤도에 올랐다가 제2경인선의 선결 조건인 구로 차량기지 이전 사업이 주민 반대와 타당성 부족으로 좌초하면서 표류 중이다. 이번 총선을 통해 삼선 중진 의원으로 자리매김한 맹 의원과 박 의원이 제2경인선 추진에 힘을 모을 전망이다. 맹 의원은 국토교통부 차관 출신으로 제2경인선 사업의 시작 단계부터 공약으로 채택하면서 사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데다 상임위로 국토교통위원회를 희망하고 있다. 박 의원 역시 당 안팎에서 입지가 높아 사업 추진 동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란 평가를 받는다. 제2경인선은 지난 21대 총선에서도 맹박 의원, 윤관석 의원, 남동구 을의 공약이기도 했고 그에 앞서 2018년 지방선거에서도 나온 단골 공약이다. 하지만 여전히 막대한 사업비는 물론 사업성 확보가 문제다. 민자사업으로 추진해도 통상 70%는 국비를 투입해야 하다 보니 광명 시흥 3기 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에 제2경인선 사업을 포함시키려 했지만 경기 시흥시 반대가 심하다. 여기서 신천 신림선과의 노선 중복으로 비용 대비 편익, BC값이 낮아지는 문제도 해결해야 할 숙제다. 특히 북부권에선 gtx-d 노선의 구체화 공약이 쏟아졌다. 김교훈 서구갑, 유동수 계양구갑 의원과 이용우 서구을, 모경종 서구병 당선인은 gtx-d 노선의 제5차 국가철도망 계획 반영 조기 착공 및 예타 면제를 공약했다. 이 공약도 삼선 중진에 오른 김 의원과 유 의원을 중심으로 주요하게 다뤄질 가능성이 높다. 이 노선은 인천 서북부 지역의 주민들의 서울 접근성을 높이는 Y자 형태의 노선이다. GTX-D는 인천, 검단, 계양, 인천공항, 청라, 가정을 지나 서울 강남을 잇고 GTX-E는 인천공항, 청라, 대장, 연신내, 남양주 등을 지난다. GTX-D, E 모두 5차 국가철도망 계획 2026년부터 2035년에 들어가는 것이 급선무다. 또 막대한 사업비 조달 방안도 미지수다.
이 밖에도 북부권 당선인들은 이번 총선에서 숙원사업인 서울 지하철 2호선 청라 연장선과 서울 지하철 5호선 검단 연장선 원당 불로역 포함 등도 주요하게 내세웠다. 인천시 관계자는 현재 당선인 공약들을 중심으로 주요 핵심 사업들의 개요를 정리하고 있다며 민선 8기 공약과 대동소이해 사업 추진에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이어 국회가 개회하고 나면 국회를 찾아 인천의 숙원사업 해결을 요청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경기일보에 올라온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껏 180석 가지고 뭐했대요? 인천은 민주당만 찍어주지 않았나? 지난 4년 동안 뭐했대? 20년 가까이 니들 스스로 똑같은 사람들만 뽑아주는데 그 사람들이 지키겠냐? 제대로 일 안하면 다른 사람으로 바꾸는 뭔가 의식 개선이라도 해야 하는데 니들이 안하잖아. 대통령 하는 짓이 못마땅하지만 인천을 발전시킨다고 믿고 민주당 찍어준 어리석은 인간들이 아직도 인천에 많다. 민주당은 범죄자 집단이야. 공약을 지킬 것 같으냐? 어림없다. 두고 봐라. 이재명부터 인천 국회의원들이 약속을 지키는지. 또 속냐? 지금 지 몸 지키기도 바쁜 짓이 국회의원이 되었는데 이 공약이 지켜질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다는 게 웃기다. 이래서 뽑지 말라 한 거다. 그냥저냥들 살다 떠나는 게 상책이다. 지금껏 민주당 좌파들 한 게 없다. 국민 이간질시키고 해외 나가 국가망신시키고 지들끼리 작당해서 범죄 집단 키우고 이대로는 인천 발전 없다. 전부 들고 일어나서 매일 추궁하고 조사대라. 성과 없으면 끌어내리고 인천 시민들 앞날과 후세를 위한다면 절대로 방관하지 말고 당들이 뽑은 국회의원 제대로 매질해서 교육시키고 일시켜라. 안하는 국회의원 놈은 끌어내리고 퇴출시켜라. 약속 안 지켜도 민주당 뽑아주는 지역인데 뭐하러 하냐. 민주당은 지금 탄핵놀이 하느라고 바쁘다. 저것들은 표밭 전라도한테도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 인천에 뭘 해주겠냐. 일단 뽑히고 나면 4년 후에야 기어들어올까 말까 할 동네일 텐데 쟤넨 그냥 범죄자들 불체포 특권 주는 전문업체. 그냥 그 정도임. 교통혁명? 언감생심 쟤네한테 바랄 걸 바라야지. 크크.
제물포니 동암이니 함 가봐라. 진짜 1970년대다. 왜냐고? 니들이 그런 사람들을 뽑았잖아. 동네 개발되면 물 섞인다고 절대 개발 안다게 시해하고 뭐 좀 하려고 하면 자본주의 투기 세력이라고 들이받고 그냥 그렇게 사세요들. 독재 타령 쭉 하시고. 인천 주민들 교통혁명 바라지 마라. 이재명 비롯해 민주당에 몰표주고 발전하길 기대했냐? 그동안 민주당 텃밭이었던 곳들을 좀 봐라. 발전은커녕 오히려 낙후됐지. 수서 동탄 보고 사업성 안 나오면 ABC 말고 불가함. 민주당 계속 찍어주면 인천도 전라도화 되는 거지 뭐 자업자득. 인천은 민주당만 당선되는 곳. 인천을 발전시키겠다는 의지가 있는 분도 없고 인천이 발전되기를 바라는 주민도 없다. 돈 벌어서 빨리 뜰 거라. 약속 안 지켜도 찍어주는데 왜 어영부영하다가 또 다음 총선 때 써먹어야지. 그때도 또 찍어줄 거잖아. 뭔 헛짓거리, 온갖 거짓말, 온갖 보이는 꼼수를 써도 뽑아준 건 너희 아니냐. 난 인천 계양 살았으면 머리가 있음 절대로 안 뽑았다. 고 그런 거 할지 모릅니다. 그렇게 당하고도 모를까? 인천은 진짜 답없는 게 민주당 뽑아놓고 실질적으로 뽑아가는 거 없음. 아직도 민주당 믿냐? 답없는 지역이야. GTX는 정부 사업인 야당 의원이 정부에 이래라 저래라 할 권한이 없음. 질의하고 촉구한다고 그게 되냐고요. 원희룡 같은 분이라면 정부의 영향력이 있죠. 전직 국토부 장관이라. 좌파의 선동정치에 계속 당해봐라. 우리나라에서 좌파가 경제성장을 일으킨 적 있냐? 속고 속고 또 속아도 좌파. 그렇게 살다 죽는 거지. 댓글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민주당이 어떻고 국민의힘당이 어떻고 뭐 왜 민주당만 일 잘하든 못하든 뽑아주냐 막 이런 그 내용이 많은데요. 다 좋다고 그럽니다. 그럽시다. 이들 댓글 말씀이 다 맞다고 쳐도 인천의 그 교통혁명에는 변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왜냐? 인천에는 인천국제공항이 생겼기 때문에 서울하고의 접근성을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교통혁명이 뭐 정치인이 누가 됐든 뭐가 어떻게 됐든 인천에는 교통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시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앞으로 인천이 한 10년만 지나도 그 교통혁명 천지개벽이 일어날 거라고 봅니다. 지금 계속 여러 노선이 지금 계속 이렇게 주장되는데요. 앞으로 10년 지나면 이 모든 노선이 다 들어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인천이 얼만큼 발전할지 저도 모르겠지만은 수도권에서 가장 빨리 발전하는 도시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조금 걱정되는 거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 국정쇄신 카드에 유정복 국무총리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원희룡 비서실장, 이학재 행정안전부장 이래가지고 유정복 국무총리가 지금 거론되고 있는데, 만약에 인천시장이 국무총리로 빠져나가면 어떻게 전개될지, 인천시장 또 따로 뽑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무총리가 된 유정복님은 인천에 어떤 식으로 힘을 발휘할지 그거는 지나봐야 하는 거죠. 이게 인천시장이었다고 인천만 갖고 감싸둘까요? 그렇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인천하고 유정복 국무총리가 되면 어떤 식으로 또 변화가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이번에 예타 결과 나오는 곳이 이거는 최근 지도인데요. 경기도에서 나온 GTX 플러스 노선입니다. 여기에는 처음 보는 GTX-H, GTX-G 노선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번에 예타 결과 나오는 데가 어디냐면 5월달입니다. 5월달. 5월달에 예타 결과, 다음 달이죠. 5월달에 예타 결과가 나오는 게 어디냐면 여기 김포 장기에서 검단 신도시를 거쳐서 계양 신도시 거쳐서 대장 신도시까지, 대장 신도시 거쳐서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요까지 노선이 결정이 돼서 지금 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정적으로 이제 밀어붙여야 되는데요. 필요한 서류 뭐 이런 거 다 갖추고 행정적으로 어떻게 하면은 이게 빨리 잘 될 수 있나 이런 걸 밀어붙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예타 결과가 5월 달에 나옵니다. 5월 달에 최종 노선과 예타 결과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서울 5호선입니다. 서울 5호선이 이제 그 방화 차량기지에서 검단 신도시로 연결해서 장기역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물론 요거랑 약간 틀립니다. 여기서 요 한강변 따라서 쭉 올라갔다가 여기서 딱 틀어집니다. 요거는 요게 한강변 따라 한강뷰 아파트 단지를 만들려고 요 매립지를 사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다음 달에 5월 달이죠. 5월 달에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이거는 GTX-D랑은 다르게 추진되는 겁니다. 노선이 겹치는 노선이 많은데 어쨌든 다르게 추진됩니다. 그래서 gtx-D 노선의 일부인 서부권 광역철도가 완공이 되고요. 2025년에 그 방화차량에서 인천공항으로 그 연결되는 서울 5호선 노선이 결정됩니다. 노선하고 정차역하고 모든 게 5월 달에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다음 달 5월은 굉장히 중요한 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진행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은 흥미진진합니다. 김포에서 부천 종합운동장역까지 이 노선만 예타 결과가 나오는 건가요? 부천 종합운동장역까지가 아니라 서울역까지입니다. 그래서 김서선이라고 그러죠. 댓글을 보겠습니다. 서광급이랑 GT